네, 안녕하세요. 우리 연세신통 식구 여러분. 어, 또 이제 여러분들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오늘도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하, 하겠습니다. 제가 뭐 응용문 신경학회라고 이런 학회 회장도 했고 그랬는데, 그런 모에서 많이 다루는 게 두개골, 두개골을 좀 다뤄요. 그래서 이제 우리 병원도 이제 머리가 아프신 분들, 이게 턱이라든가 이런 두피 근막을 푼다든가 두개골의 밸런스를 맞추는 이런 치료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데 제가 이제 이런 치료를 하기 때문에 이제 많이 도움되는 분 여러분에게 팁을 하나 드릴게요. 우리가 얼굴에서 중요한 자세, 중요한 자세 몇 가지만 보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좀 지키면 빨리 건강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 좀, 어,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릴 테니까 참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연세신통.
자, 여러분들이, 어, 건강을 위해서 몇 가지 볼 필요가 있어요. 건강하시고 장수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일단 턱이 잘 관리되신 분이에요. 턱이 잘 관리되셨나? 물론 어떻게 하냐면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거 몇 가지 설명드리면, 이렇게 모형을 가지고 해드리면, 우리가 윗니, 대문니 두 개하고 아랫니, 가운데니 두 개의 중심선이 이렇게 일치해야 됩니다. 일치. 자, 그래서 이 턱이 교합이 안 맞으면 씹는 분 중에 한쪽을 많이 씹거나 그러면 그쪽에 턱의 근육이 긴장되면서 턱이 그쪽이 많이 굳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굳어지니까 좌우 밸런스가 안 맞으면서 턱의 교합이 틀어지고 이 중심선이 이렇게 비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한마디로 하면 이렇게 벌어질 때 이게 중심이 딱 안 맞고 이렇게 비틀리는 거죠. 이런 분들은 여러 문제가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일단 턱의 좌우 관절 상태가 균형이 안 맞기 때문에 그런 분들 턱 관절도 상하지만 턱 관절의 바로 뒤에 귀는 있고 귀 바로 요 앞쪽에서 우리가 뇌신경, 뇌에서 바로 나오는 얼굴로 나오는 여러 가지 신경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신경의 기능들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 턱의 상태, 요 나열의 상태가 되게 중요하다. 윗니 아랫니가 중심선을 딱 맞춰야 된다. 이게 첫 번째로 되게 중요합니다. 또 하나는 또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상부 경추의 위치가 되게 중요한데, 그거를 제대로 확인하는 방법이 뭐냐면 귀에 구멍, 귓구멍 있죠. 귓구멍. 귓구멍의 위치가 어깨, 우리가 어깨 옆쪽으로 이렇게 봤을 때 어깨 중심선하고 귀의 구멍하고의 위치가 옆으로 섰을 때 일직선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옆으로 섰을 때 사진을 가족이나 이렇게 찍어달라 할 때 귀 구멍하고 어깨의 중심 부위하고 일직선이 된다면 그런 분들은 예를 들어서 거북목이나 일자목, 앞으로 나가는 이렇게 쭉 나가는 이런 거북목이나 일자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북목이나 일자목이 된다면 뒷목의 근육이 많이 긴장되는 거고, 뒷목의 근육이 많이 긴장되면 이 뒤쪽 뇌로 들어가는 척추동맥, 바로 척추대에 있는 척추동맥이 압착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뇌로 혈액순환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귀의 위치가 되게 중요하다. 여러분들 이걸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또 여러분들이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코뼈, 코뼈가 일직선으로 되는 게 중요해요. 이게 틀어지신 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 대다수가 비중격이 틀어진 거예요. 비중격이 틀어지면 코 호흡이 제대로 안 됩니다. 우리 코는 한쪽이 이쪽이 부었다가 이쪽이 가라앉고 교대로 약간 안쪽에 점막이 부었다 빠졌다 이런 하루의 리듬을 타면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근데 이제 한쪽이 부으면 한쪽만 많이 사용되면 실제로 기능이 떨어지고 점막의 염증이 잘 와요. 점막이 교대로 어, 부었다 빠졌다 하면서 이렇게 교대로 공기가 잘 순환이 되고 적절히 비점막에 의해서 습기가 잘 안쪽으로 포함돼서 기도로 해서 폐로 들어가야 우리 몸에서 실질적으로 음이온 상태도 잘 유지가 되고 어, 이런 기관지나 폐에 무리가 안 갑니다. 그래서 이런 비중격의 위치에서 코가 좀 틀어지신 분들은 실제로 약간 호흡 상태에 문제가 많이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걸 여러분들에게 마-, 말씀드리면 뭐냐면 양쪽 눈에, 눈의 크기가 좀 차이가 나면 그것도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약간씩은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눈을 움직여주는 신경은 위에 상한신경이라든가 하한신경 이런 게 다 눈 주위의 뼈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런 근, 눈 주위의 근육을 움직여줍니다. 근데 미세하게 이게 뇌 두개골이 이렇게 틀어지면 이런 신경이 나오는 구멍이 좀 막히게 되고 그쪽의 기능이 떨어지면 눈들이 이렇게 눈을 감싸고 있는 근육이나 이런 기능이 떨어지면서 어, 멀리서 보면 눈에 그런 크기가 차이가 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실적으로 어, 이런 뇌 기능이 좀 떨어지는 의미를 좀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런 걸 참조하셔서 얼굴에서 이런 어, 모든 게 제대로 잘 위치나 모양을 갖추고 있다. 그러면 좀 더 건강하게 오래 사실 가능성이 많은 겁니다. 이거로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전에 얘기했듯이 턱의 상태를 보기 위해선 가운데 대문위의 위치, 그 다음에 옆으로 했을 때 귀가 어깨의 중심선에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비중격이 제대로 위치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우리가 눈의 사이즈가 비슷하고 눈꺼풀의 움직임이나 이런 게 비슷한지 이런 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게 바로 다 이제 뇌신경, 바로 이제 뇌로 들어가는 신경하고 연관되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좋아지신 분들이 실제로 신경계의 기능이 전체로 좋고 좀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거 참조하시고 한번 확인해 보시고 좀 더 건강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연세신통TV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